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학자, 꼬마 학자에 대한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피브이와 피브이피를 이제 제 생각대로 스킬을 분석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알으셔야 될 건 제 생각대로입니다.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 이거 좀 괜찮을 것 같다. 어, 그냥 그러한 스킬들만 모아서 추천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점을 참고하고 뭐 본인의 취향과 다르면은 다른 걸 쓰시면 돼요. 그렇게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쿵쿵꽝입니다. 쿵쿵꽝 같은 경우에 일 타, 이 타 경직, 삼 타 기절 하는 이런 스킬인데 데미지가 매우 준수하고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 쿨 타임도 짧고 이 스킬은 그냥 이 친구의 사냥이든 피브이피든 어디든 쓰는 스킬이니까 그 백육십이 아니신 분들, 스킬 찍어야 하는 분들은 일단 쿵쿵꽝은 꼭 찍어주세요. 그 다음은 피웅입니다. 이 피웅 같은 경우에도 스킬이 나쁘지 않아요. 쿨 타임도 십 초밖에 안되고, 다만 이 친구의 엄청난 단점은 공격 범위가 되게 좁습니다. 그래서 찍는 걸 추천을 안 하는데 여러분들이 스킬을 강화하면 개꿀 스킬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킬을 강화를 하시면은 찍어주시고요. 강화를 안 하실 거면은 찍지 마세요. 근데 피웅 스킬 강화 조건이 굉장히 쉬워요. 한 부위로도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시는 분들 무조건 피웅을 찍는 걸 추천합니다. 심지어 피브이피도 강화하시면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쓸어주세요예요. 이 쓸어주세요 같은 경우에 스킬을 강화를 하든 안 하든 굉장히 범위가 준수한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꼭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우르르 쾅쾅입니다. 이 우르르 쾅쾅도 범위가 굉장히 좋아요. 주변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냥하실 때 아주 준수하게 쓰실 수 있는 스킬입니다. 다만 피브이피에서는 맞추기가 좀 힘들긴 한데 여러분들이 맞춘다면은 상당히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요. 쿨 타임도 짧은 편이고 데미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힘내자고요인데 이거는 암살자랑 비슷한 버프예요. 찍지 마세요. 그냥 짧게 말하겠습니다. 쓰지 마세요. 이 딱대 같은 경우에는 시전 시간도 길고 데미지 들어가는 시간도 긴 스킬이에요. 이렇게 머리에서 계속 뚝뚝뚝 떨어지는데 데미지는 강한 편입니다. 데미지는 강한 편인데 사냥할 때 써야 되냐라고 하면은 굳이 추천 안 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피브이피에서도 저는 예, 시전 시간이 너무 길어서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다음 파닥파닥입니다. 파닥파닥 같은 경우에 무적기인데 이거는 피브이피에서는 무조건 쓰이는 스킬입니다. 피브이에서는 별로 추천 안 해요. 다음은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같은 경우에 이거 토템을 깔아서 이 토템이 사라질 때까지 저에게 저지불가가 들어가는 그런 스킬인데 소수 피브이피 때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몸이 단단하면은 다수 피브이피에서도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여러분들이 몸이 약하다 그런 분들은 거의 쓰지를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무적기 두 개 쓰고 스킬 쓰면은 죽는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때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 왜냐면 그때는 피용 같은 이제 짧은 스킬을 단체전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이 스킬은 소수나 아니면은 다수인데 몸이 엄청 단단한 분들, 그런 분들한테만 추천합니다. 이 엄청 큰 포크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떼쟁할 때 멀리서 때리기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사냥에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데미지도 좋아요. 폭풍이 몰아친다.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동하면서 전기를 쓰는 스킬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저지 불가도 있고요. 이게 범위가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추천합니다. 심지어 사냥할 때도 추천을 해요. 사냥할 때 몹을 모는 용으로 추천을 합니다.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센 편은 아닙니다. 쿨 타임도 긴 편이고요. 근데 범위 안에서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다 몰아요. 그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다다다입니다. 이 스킬은 이 친구의 밥벌이 스킬이에요. 이거 그냥 개사기입니다. 데미지도 엄청 세고요. 그냥 무조건 찍어주세요. 다음은 요리조리입니다. 이 요리조리 같은 경우에 자꾸 이타가 발동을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보시면은 보세요. 예약을 해놨습니다. 마지막 내려 찍는 게 발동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래서 이 스킬은 못 써요. 얘는 좋고 저지고 저것 때문에 못 씁니다. 그래서 저거는 지금은 쓸 수가 없는 스킬이라고 생각해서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다음은 모아주세요입니다. 모아주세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을 뿜어가지고 이렇게 모으는 스킬인데, 모으는 게 막 엄청 확 당기진 않아요. 천천히 당기는 스킬인데, 얘 같은 경우에 강화하면은 이 소용돌이 지대를 생성하는데 이 소용돌이 지대도 몹을 모읍니다. 몹을 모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예, 찍어 주셔야 돼요. 이 스킬 강화를 안 하더라도 쓰셔야 하는 스킬입니다. 다음은 들이받아입니다. 들이받아 같은 경우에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스킬 범위가 되게 애매해요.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당기다 보니까 되게 애매한 스킬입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좀 취향을 많이 탈 것 같아요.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도 충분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특정 상황에서 또 괜찮거든. 다음은 청소시간입니다. 청소시간 같은 경우에 정말 압도적인 범위 스킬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피브이피 할 때도 반드시 써야 됩니다. 떼쟁 할 때 이렇게 멀리서 갈길 수 있는 스킬이 몇 없어요. 그래서 이 스킬은 사냥도 괜찮고 피브이피도 괜찮은 스킬이다. 이리아 같은 경우에는 달려와가지고 이렇게 빵 치거든요. 일단 침묵이 이 점 오 초 있는데 다른 직업에 비해서 침묵이 되게 좀 짧은 편이에요. 어, 침묵도 짧은 편이고 그 데미지도 굉장히 평범한 편입니다. 근데 시전은 또 이렇게 단타다 보니까 나쁘진 않지만 사냥할 때는 좀 부적합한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짜리달걸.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일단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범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주변에 굉장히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사냥할 때 쓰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은 납작해져라예요. 납작해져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의 무적기라서 무조건 찍으셔야 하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사냥할 때 하나 정도 나쁘지 않아요. 다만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추천하는 사냥 스킬 트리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이 많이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저는 이 스킬을 쓰실 거면은 여러분들이 꼭 범위를 삼십 미터 정도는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 같이 사냥을 한다 라고 하면은 이 폭풍이 몰아친다 대신에 다른 스킬을 넣으시면 돼요. 여기에서 다른 거 넣는 거 추천하는 거는 뭐 납작해져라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피용을 강화를 하셨다 하면은 이 우르르 쾅쾅을 빼는 걸 추천을 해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스킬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준수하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스킬 쿨이 자동을 눌렀을 때 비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시전 시간이 긴 스킬을 섞어주는 거거든요. 스킬 쿨이 돌아오는 시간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 평타 공백을 좀 치워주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쓰시면 되지만 내가 추천하는 스킬 트리는 이러하다. 그리고 피용을 강화하면 피용을 꼭 써줘라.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쓰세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스킬 트리를 짤 줄 모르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하는 스킬 트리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꼬마학자를 키우는 게 아니라서 제가 그냥 딱 이제 스킬 구조만 보고, 예, 자동을 좀 돌려보고 느끼는 스킬 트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야 될 거는 포르테 같은 거 할 때 절대로 이거 쓰지 마세요. 포르테 같은 이런 보스 레이드 때 이거 쓰면 망합니다. 예, 절대로 쓰지 말아주시고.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하는 피브이 스킬 트리고요. 이제 피브이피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피브이피 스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단순해요. 일단은 무적기 두 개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납작해져라랑 그리고 이 파닥파닥을 두 개를 깔고 시작하시면 돼요. 나머지 여섯 칸을 채우는 문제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엄지척을 쓸지 말지를 취향대로 나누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수 피브이피면 이 쿵쿵쾅이나 이런 것도 쓸 텐데 소수 피브이피는 따로 언급하지 않을게요. 왜냐면은 대부분의 컨텐츠가 떼쟁이기 때문에 소수 피브이피는 여러분들이 직접 짜세요. 경직기, 기절기, 무적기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꼬마학자는 멀리서 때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오래 버티고 멀리서 딜을 주기적으로 넣어준다. 이게 얘 역할인 것 같거든. 그러면 자연스럽게 멀리 쓰는 스킬이 들어가면 돼. 피용 쓸어주세요. 엄청 큰 포크야. 청소 시간. 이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떼쟁할 때 기본인 것 같거든요. 기본. 여기에서 이제 엄지척을 쓸지 말지, 엄지척을 안 쓴다면 무엇을 쓸지 해서 이제 쿵쿵꽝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쿵쿵꽝이 근접기에서 경직 넣기가 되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멀리서 싸우진 않잖아. 이럴 때 쿵쿵꽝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동기를 한다면 폭풍이 몰아친다도 같이 넣어주겠죠. 그리고 시전 시간이 좀 빠른 편에 속한 이 일야라든가 아니면 뭐 맞딜이 가능하다면 우다다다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영부영 범위긴 이 모아주세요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추천한 스킬 트리를 나머지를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사람 성향차야. 내가 알려준다고 따라한다고 될 게 아닙니다.
근데 이 여섯 개는 같이 써주면 여러분들이 떼쟁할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스킬 여섯 가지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말 안 해도 예, 공격력, 치증, 명중, 치성 이 정도만 일단 기본으로 찍어주시고 나머지 예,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수치가 되게 미미해서 찍나 안 찍나 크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포르테나 이런 보스 잡을 때 뭘 써야 되는지 결국에 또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마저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 번으로 쿵쿵꽝, 그리고 쓸어주세요. 우르르 쾅쾅. 이거는 기준은 데미지가 좋은 기준이에요. 그리고 이 딱대가 보스전에서는 또 괜찮아요. 자동 사냥 때는 별론데 보스전에서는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딱대도 넣어줄 수 있어요. 자체 데미지는 굉장히 센 편이에요, 딱대도. 그리고 모아주세요. 그리고 이리아. 이리아가 들어가는 이유는 시전 시간이 짧아서. 시전 시간도 짧고 데미지가 굉장히 세요. 이 꼬마학자가 진짜 애매한 게 나는 얘 보스가 참 별론 것 같아. 스킬 구조가 기본적으로 선딜을 갖고 있어요. 선딜을 갖고 있어서 이런 보스전에서는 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좀 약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짜리달걸. 얘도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굉장히 센 스킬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가지의 스킬을 추천을 합니다. 여기에서 예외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딱대 스킬 찍을 스포가 아깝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그런 분들은 거기다가 납작해 절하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쿨 타임은 똑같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여기 보면 이 요리조리도 쓸 수 있는데, 요리조리 같은 경우에 아까 말했지만 스킬이 끊겨요. 스킬이 끊겨서 쓰지 말라는 거니까 나중에 언젠가 패치가 돼서 요리조리가 자유롭게 나간다 그러면 요리조리를 쓰시는 걸 추천을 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스킬 트리는 뭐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직접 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스킬 강화 옵션도 제가 정확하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펙트를 본 게 아니잖아. 대부분 일단 스킬 강화를 하실 때 선택해야 되는 건 데미지 올라가는 폭이 높은지, 그리고 범위가 증가하는지 그것만 보시고 구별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 피해 오십 퍼센트 이런 거 쓰지 마세요. 그런 스킬은 대부분 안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